Look at the way I managed to stack it up. MJ.
안녕하세요. 배운게 도둑질 wrapping 경력 20년 정품 제품만을 사용하는 택랩 가스키입니다. 오늘 차량 완성된 차량은 <clears throat> 슈퍼카 중에 맥라렌 <clears throat> 650S 스파이더 차량이시고요. 시공한 그 필름의 <clears throat> 제조사하고 필름의 명칭은 미국 TeckWrap사의 제품이시고요. 샘플 칩으로 좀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high glossy 제품이시고요. High glossy 제품이시고 orange peel 없는 고광택 high glossy 제품입니다. 이 DS04HD라는 제품은 <clears throat> 이 blue 계열의 그 어떤 한쪽 방향으로는 gray 색상이 나는 약간의 카멜레온. 그러니까 그 막 너무 화려하고 뭐 조잡하고 그런 컬러들은 아니세요. 아주 은은하게 카멜레온을 색상을 약간 넣은 이 컬러라서 이 차량에 아주 잘 어울리는 차량이시고요. 이 TeckWrap사들은 정품 제품들 확인하기 위해서 보시면은 정품 제품 중에 유일하게 QR코드라는 제품을 적용해서 QR코드만 찍어도, 핸드폰으로 찍어도 미국 메릴랜드 주에 있는 볼티모어에 있는 사이트로 이동하게 돼 있으시고요. 요 차량 지금 요 DS04라는 시공 제품 저희 완성 시공되셨고요. 그 시공된 것들 어떻게 작업됐는지 좀 가까이서 한번 촬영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슈퍼카라서 그런지 아무래도 일반 차량보다는 조금 작업 난이도가 좀 있는 차량이세요. 웬만하면 저희들이 차량 탈부착, 앞뒤 범퍼 같은 경우는 차량 탈부착을 하거든요. 이 맥라렌 모델 중에서도 이 차량은 조금 더 작업이 좀 어려운 차량이세요. 왜냐면 이 차량 사실 이 거의 탈부착하는 이 차량이 아니시거든요. 근데 이 차량, 이 스파이더 차량은 좀 탈부착이 조금 들어갔어요. 앞범퍼 같은 경우들은 광택도 하고, 이것도 광택도 보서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지금 뭐 이 blue빛 같은 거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어떤 고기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나타나는 거 보이시고요. 지금 앞쪽에는 앞쪽 이 본네트 상단에는 약간의 blue빛하고 뒷부분에 보면 아주 연한 gray 색상이 나는 거 보이실 거예요. 네. 전혀 조잡하거나 너무 화려하거나 그런데, 하긴 뭐 이 차에 뭘 해도 화려하지 않지는 않을 거예요. 전부 다 화려하실 거예요. 네. 근데 이 맥라렌 같은 경우는 원래 안 내리는데 이 모델은 안 내릴 수가 없게끔 돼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뒤쪽 부분들은 거의 탈부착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카본 뭐 덕트라든가 이 사이드 스텝이라든가 이쪽 부분이라든가 뒷범퍼 <coughs> 뒷범퍼 쪽은 완전히 거의 다 내렸다고 보시면 되세요. 안 내리면은 <clears throat> 지금 요 안쪽에 지금 요쪽에는 오버랩들이 들어갔는데 이 안쪽 저 끝에까지 작업을 해야지 원래 색상이 안 보일 정도로 작업이 가능해서 부득이하게 이쪽은 다 내렸어요. 네. 원래 저희 같은 경우는 웬만한 차량들은 뭐 작업의 퀄리티도 있고 안쪽까지 말아 들어가 있는 그런 저기 때문에 앞뒤 범퍼는 사실 기본적으로 내리거든요. 근데 이 슈퍼카들은 저희도 잘 안 내려요. 왜냐면 범퍼 하나 뜬데 막 볼트가 나사가 한 200개씩 나옵니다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 탈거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는 것도 있고, 또 아무래도 슈퍼카다 보니까 뭐 차주님들이 또 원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부득이하게 이런 부분들은 내릴 수밖에 없으시고요. 지금 트렁크 부분, 이 차량은 원래는 빨간색 차량이세요. 빨간색. 보이시면 이렇게, 예, 요 색이 원래 차 색상의 차량입니다. 차 색상의 차량이시고요. 예, 이것도 다 일일이 다 해서, 예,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요. 다 일일이 다 한 판 한 판씩 작업할 수밖에 없는 차량이시거든요. 광택도 보이시죠? <clears throat> 우리나라 정품 제품 중에 이런 광택도를 가진 제품은 없으세요. 이런 광택도를 가진 제품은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미국 TeckWrap사의 제품들은 <clears throat> orange peel이 없는 제품으로 유명하죠. 네. 광택도가 도장보다 높은, 도장 같은 광택도, 아니면 또 도장보다 광택이 높은. 예. 안쪽은 지금 작업 부위가 이래서 문을 열면은 원래 컬러가 보이세요. 근데 사실상 이 맥라렌을 이 정도 이 빨간 것들은 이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들은 사실 종종 있어요. 완전히 차를 완전히 다 분해해가지고 이런 안쪽까지 완전하게 다 예, 작업하는 경우들이 좀 있으세요. 예, 금방 전화드릴게요. 예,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상 우선 볼트들을 다 풀어야 되니까 우선 기본적으로 차 문짝을 떼어낸다거나 그러면 이제 사고차의 기준이 돼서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는 분들. 근데 간혹 <clears throat> 저희도 람보르기니라든가 몇몇 차종들을 그렇게 작업을 다 해드렸었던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 안쪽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오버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이라서 굳이 권해드리진 않고, 예, 거기까지는 하지 말라고 사실 권해드리죠. 네, 이렇게 작업돼 있으시고요. 네, 문을 닫으면 예, 원래의 차량 색상은 전혀 확인이 안 될 정도까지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예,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 뭐 광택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뭐 눈에 보시는 것처럼 다 확인되시고, 오렌지 TeckWrap사는 orange peel이 없으세요. <clears throat> 사실상 우리나라의 정품 제품들 지금 판매되는 것들은 사실 orange peel이 없는 제품들이 없죠. 그래도 정품 제품입니다. 정품이요. 네. 왜냐하면 정품 제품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어떤 기본적인 내구성이죠. 내구성이라든가 뭐 필름의 두께, 뭐 제원, 뭐 그런 것들이 나와 있어서 일정한 기간 동안에는 <laughs> 예, 차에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컬러들이라서 꼭 하긴 뭐 슈퍼카 하시는 분들 사실 중국산 안 씁니다요. 예, 하지도 않고요, 그런 거요. 사실 수입 대부분 아직까지도 wrapping 쪽은 사실 <coughs> wrapping 쪽은 거의 다 아직까지는 뭐 사실 저희가 봐도 한 90%가 수입차시거든요. 예. 근데 요즘에는 그래도 10%도 많이 꽤 국산차들 굉장히 고급화가 많이 돼 있어서, 예, 국산차도 좀 그래도 예전에 제가 처음 배웠던 20년 전보다는 그래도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예. TeckWrap 제품은 사실 이렇게 카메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육안으로 보는 게 훨씬 훨씬 잘 나오세요. 예. 이게 아무래도 이제 슈퍼카가 뭘 <laughs> 작업을 하면 사실 이 자세는 확실하게 나오시는 건 예, 확실한 것 같으세요. 네. 예, 이 제품은 미국 메릴랜드 주에 있는 볼티모어의 미국 TeckWrap사에서 제조해서 만든 제품이시고요. 제품의 코드명은 DS04라는 제품이시고요. 3중 코팅 되어 있는 제품이세요. <clears throat> 점착, 컬러층, 그리고 라미층이라고 하는데요. TeckWrap은 라미층 자체가 투명한 필름이 한 겹이 있는 타입이라서 아무래도 타사 정품 제품에 비해서 스톤 칩에 강하세요. 저희가 전에 한번 이렇게 한 번씩 다 이렇게 분리를 해서 한번 이 영상을 한번 찍었던 적이 있으시거든요. 아무래도 필름이 한 겹이 더 있는 상태라서 뭐 광택도는 물론이고 이 스톤 칩에도 강한 제품이세요. 또 더군다나 이 평균적으로 <clears throat> 평균적으로 필름이 차 한 대에 작업하는 이 분량이 평균적으로 한 15m에서 한 18m 선에 들어가거든요. 맥라렌은 좀, 요 모델은 좀 많이 들어가요. 저희가 하는데 18m 이상 들어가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작업할 부위들이 굉장히 많아서 우선 필름은 이 카멜레온들은 대부분 웬만한 이 정품 제품도 3M도 마찬가지예요. 이 결을 맞추셔야 돼요. 어떤 한쪽 방향으로만 시공을 하지 않으면은 색깔이 다 틀려 보이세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결을 맞춰서 하다 보니까 이 필름의 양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시고요. 이게 18m가 들어가는데 참 이게 참 재밌는 게 보면은 이 제품은 제품의 두께 마이크론이죠. 마이크론은 160 마이크론이고 평균적으로 이 정품 제품 3M하고 에이버리 같은 경우 80 마이크론 정도 되세요. 근데 160 마이크론인데 <clears throat> 160 마이크론 무게가 되게 황당한 게 필름의 두께는 2배인데 무게는 같아요. 80 마이크론짜리 정품 제품하고 160 마이크론짜리 정품 제품하고 무게가 같아요. 이런 게 사실 이 제조사들의 그 각각의 제조사의 기술력 같아요. 어떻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도 아무래도 이해가 안 가는데 80 마이크론 두께가 160 마이크론, 필름의 두께가 2배인데도 불구하고 필름의 무게가 같다는 게 정말 황당한, 이런 게 사실 기술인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다르게 뭐 보면은 그 뭐 중국산 같은 경우들은 사실 어떻게 만드냐면은 요 전에도 <clears throat> 그 필름 작업한 차량이 하나 저희가 이제 제거하고 재시공한 적이 있었는데, 우선은 비슷해요. 중국산들이 비슷한데 우선은 뭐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일주일이 안 돼서 이제 시공을 하고 세차를 했는데 기스가 엄청나게 많이 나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이 라미거든요. 라미는 이제 광택도를 높여주는 부분인데 거기를 굉장히 저가의 재료를 사용해 가지고 얘네들이 자외선 자체를 아예 못 견디게 해놨어요. 못 견디게. 그래서 이 라미층 자체에 어느 정도로 코팅이 좀 돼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로 아주 그냥 굉장히 저가를 사용하니까 그런 현상들이 나는 거죠. 저희 이제 고객 중 한 분 또 오셔서 그런 말을 해요. 아, 뭐 중국산 제품 했는데 며칠 있다 세차를 했는데 스크래치가 뭐 장난이 아니다. 그러니까 스크래치는 조금씩 세차 스크래치라고 그러죠. 그거는 도장이나 뭐 이 wrapping이나 필름이나 마찬가지세요. 근데 이런 거죠. 눈에 잘 보이냐 안 보이냐의 차이인데 얼마나 빨리 나느냐 늦게 나느냐에도 그 차이도 맛있어요. 또 <clears throat> 정품 제품들은 복원력이 뛰어나세요. 복원력. 웬만한 스크래치 같은 세차 스크래치 같죠. <clears throat> 강제적으로 긁은 것까지 이렇게 복원이 되는 건 아니고, 근데 그런 점에서 정품들이 뛰어나다는 걸 쓰죠. 그러니까 대부분 이 중국산 제품들 요즘에 막 문자도 오고 막 그러거든요. 문자도 보면 다 써져 있어요. 뭐 90만원 뭐 그렇게 뭐 시공한다고 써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이 90만원에 시공을 했는데 90만원에 나중에 1년 있다 2년 있다 필름을 벗겨낼 때는 얼마가 들어가는지 아세요? 최소한 저희 같은 경우도 중국산 필름 제거해달라고 뭐 1급 공업사에서도 전화가 오고 그러는데 제거는 가능하세요. 제거는 가능한데 우선 제거 비용은 100만원 이상, 100만, 그러니까 스타트가 100만원부터 시작이 되세요. 네. 근데 <clears throat> 200만원, 뭐 아주 많이 뭐 너무 심하게 나오면 200만원 뭐 이상도 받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제거비를 그렇게 많이 받더라도 도장은 복구가 안 됩니다요. 저희도 정말 심한 차들은 헤라로 다 긁어내고 신나 뿌리고 막 신나 뿌려서 비닐 덮어가지고 막 별의 별짓을 다 하는데 제거 비용을 그렇게 많이 받더라도 도장은 다 거의 재도장을 하셔야 돼요. 재도장을 거의 다 하셔야 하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택랩 총판을 하고 있지만은 이 고객님들은 사실 이 어떤 필름을 딱 정하시고 하셨으면 그 제품을 정확히 사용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그거는 <clears throat> 시공점도 믿으면 안 되시고 필름 판매하는 사람들도 믿으면 안 되세요. 저희 쪽에서도 믿지 마시고요. 진짜 그 필름 사용하는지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시공 떡하니 그런 거 확인 안 하고 안 받으셨다가 내 차가 좀 아무래도 필름이 이상한데 이제 그때부터 확인 들어가시면 엉뚱한 소리들 합니다요. 필름 판매했던 사람들은 또 그런 소리 안 돼요. 그 제조사의 사이트를 가르쳐 줄 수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은 벌어졌죠. 벌어졌는데 그리고 뭐 시공점에 갔더니 뭐 사이트가 그거는 없다. 영국에 있는 뭐 어디 제품이지만은 거기는 사이트는 운영하지 않았다. 무슨 뭐 필름 정품 필름 만드는 곳에서 뭐 극비사항, 뭐 극비사항인가요? 무슨 나라에서 뭐 어떤 뭐 극비도 아니고 아무튼 그런 거 뭐 시공하는 점도 믿지 마시고 사실 필름을 판매하는 것도 믿지 않고 저도 마찬가지고요. <clears throat> 저희 이 택랩 저희도 총판을 하고 있지만은 제품 꼭 확인하시고 싸고 비싸고의 문제가 아니라 나중에 영향을 주고 타고 다니면서 스트레스 받고 적은 돈을 줬든 많은 돈을 줬든 정품 제품 꼭 확인하셔서 예, 피해보는 일 없으시도록, 예, 알고서 중국산 필름을 알고서 하신다고 하시면은 알고서 비싼 돈 드리면 뭐 90만원, 70만원대까지 하시는 데가 있으시니까 <clears throat> 중국산으로 그냥 맘 먹고 하신다면 아예 그냥 그렇게 하시는 게 낫습니다. 꼭 시공하실 때 싼 필름이든 뭐든 간에 꼭 사이트 확인하시고 제품 확인하시고 누구도 믿지 않고 말고서 하시는 게 낫습니다.
오늘 차량 맥라렌 이제 오늘 아래에서 지금 5시에 고객님 차량 찾으러 가신다고 하시거든요. 차량 출고하고 저희가 <clears throat> 또 내일은 포르쉐 박스터 차량 시공해서 또 어느 정도 완료된 상태에서 또 그것도 촬영해서 또 제품 설명 한번 드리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맥라렌 650 스파이더 한번 한 바퀴만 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우리나라 정품 제품 이렇게 가까이 되면 orange peel 다 보입니다요. 다 보입니다요. Orange peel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 한 번만 더 설명드리는데, 귤 껍데기 아시죠? 귤 껍데기. 예, 귤 껍데기. 귤 껍데기를 orange peel이라고 합니다. Orange peel. 네. TeckWrap은 저 지금 형광등 아주 천장에 달라붙어 있는 건데 아주 선명하게 보이시는 거 보세요. 이걸 고광택 하이 glossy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정품 제품 중에서 고광택 high glossy를 만드는 지금 12년, 13년 된 제조사는 미국 메릴랜드 주에 있는 TeckWrap 400개 없습니다. 맥라렌 650S 스파이더. 네, orange peel 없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조명을 이렇게 해서 비춰서 사진을 찍지만 실제로 유광이라든가 자연광에서 봤을 때 이 차의 이 차의 그 멋있는 포스는 사실 육안에서, 사람 눈에서 보는 그 육안에서 나타납니다. 네, 필름의 마이크론 두께는 160 마이크론, 필름의 내구성은 3년 이상이세요. 3년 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전체랩핑 맥라렌 650S 스파이더 미국 택랩 정품 제품인 DS04 high glossy 고광택 필름 완성된 차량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lost in the sedative. Gotta show 'em what I got, I'm competitive. You know I'm about to go off, I won't let 'em win, I'll take a stab. I wanna chase a bag, I wanna weigh, I can change all the things I lack. I gotta face the facts, I got a taste in that. Got me obsessed with the rest, I got an itch to scratch. I give up everything if I could see my dreams.
'Cause I'll do anything to make what I want a reality. Don't let go. Don't let go. I'll make things right. 'Cause I'll do anything to make what I want a reality.
I just wanna find a way out, sick of the venom in my brain. Running from the past, wanna escape my pain. I just wanna be a better person, I deserve this, I just wanna break these chains. Always destined for greatness, true to myself, I never.
Hey, I got something, something to say. I'm just so sick of hearing everyone complain. I know it's tough and I know there's pain, but hitting bottom is the only way to change. So I'll keep hustling, you keep struggling. Bitch, I'm humbling, keep mumbling, I'll keep doubling, you keep bluffing, you've got nothing, I'll keep hustling.